천삼백팔십팔 년 고려는 끝을 향해 달리고 있었습니다. 왕실은 무기력했고 귀족은 탐욕에 눈멀었으며 백성은 굶주렸습니다. 그때 북방에서 날아든 한 장의 문서가 나라를 뒤흔듭니다. 명나라가 철령위를 설치하겠다고 통보해 온 것입니다. 이 철령은 고려의 국경 안에 있었습니다. 즉, 명나라가 고려 영토를 자신들의 땅이라 선언한 셈이었죠. 모욕감을 느낀 고려 조정은 분노했고 최영은 명나라를 쳐야 한다 고 외쳤습니다. 그리고 그는 한 사람에게 출정 명령을 내립니다. 이성계, 너에게 대군을 맡긴다. 당시 이성계는 고려 최고의 장군이었습니다. 왜구를 수차례 격파했고 북방을 방어하며 명성을 떨쳤습니다. 하지만 그는 신중한 현실주의자이기도 했습니다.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지금은 전쟁을 할 때가 아니라는 것을. 하지만 왕의 명을 거스를 수는 없었습니다. 이성계는 조민수와 함께 군을 이끌고 압록강을 건넙니다. 그리고 국경 부근의 섬, 위화도에 당도합니다. 그곳에서 그는 결단을 내립니다. 이성계는 병사들을 모아놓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첫째, 지금은 장마철이다. 시기상 부적절하다. 둘째, 병사들은 지쳐있고 말들은 병들었다. 셋째, 백성들은 굶주리고 민심은 흩어졌다. 넷째, 명나라는 감히 상대할 수 없는 강대국이다. 이른바 사불가론. 이성계는 회군을 결심합니다. 그는 왕명을 어기고 최영을 배신하고 조선을 바꿔버릴 칼날을 뽑았습니다. 천삼백팔십팔 년 오월 이성계의 군대는 개경을 향해 남하했습니다. 수도는 혼란에 빠졌고 최영은 군을 조직해 맞섰습니다. 하지만 이성계는 백성의 지지를 등에 업고 있었고 개경은 단숨에 무너졌습니다. 최영은 체포되어 유배 끝에 죽음을 맞았고 우왕은 폐위되었습니다. 이성계는 창왕을 옹립했지만 실질적 권력자는 그 자신이었습니다. 고려 왕조는 이성계의 칼 아래 흔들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 회군은 단순한 군대의 후퇴가 아닙니다. 역사상 가장 성공적인 쿠데타였습니다. 그리고 한 왕조의 종말과 다른 왕조의 서막이었죠. 왕의 명을 따르지 않은 장수가 오히려 왕을 무너뜨렸습니다. 그리고 그 장수는 새로운 나라를 세웁니다. 사 년 뒤 이성계는 고려를 무너뜨리고 조선의 첫 왕이 됩니다. 만약 이성계가 회군하지 않았다면 역사는 달라졌을까요? 고려는 더 오래 이어졌을까요? 명나라에 멸망했을까요? 아니면 또 다른 전쟁이 나라를 집어삼켰을까요? 역사는 늘 선택의 결과입니다.
그리고 이성계의 선택은 한 시대를 마감했습니다. 그 선택은 새로운 시대의 문을 열었습니다. 그 모든 것은 한 장군의 회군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 이름, 위화도 회군.